안녕하십니까. 자, 이 시간에는 만세를 어떻게 작성하는지, 그 만세를 구성하는 사주팔자는 또 어떻게 만들어지는 건지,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합니다. 현재 이 부분은 그 오늘 현재 이 시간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일 한 시 삼십이 분이네요. 새벽 한 시 삼십이 분입니다. 이 시간에 태어난 아이가 있다고 생각했을 때 그 만들어진 자, 그런 사주팔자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계묘년, 그죠? 여기 계묘년, 여기 연주, 여기, 여기 연주라고 써놨죠. 그 다음 여기 월주, 요렇게 월주, 요게 이제 일주, 요게 일주입니다. 요렇게, 그죠? 일주. 그 다음에 여기가 시주죠. 이렇게 요렇게가 시주입니다. 이런 식으로 네 개의 기둥이고, 글자 수를 따지면 어떻습니까? 여기 한 자, 여기 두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죠. 그래서 기둥이 이렇게 네 개고요. 그 글자를 따져보니까 아, 여덟 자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사주팔자라고 그럽니다. 기둥이 네 개고 글자가 여덟 자라 가지고 사주팔자라고 그럽니다. 이렇게 뭐 사주팔자나 명리학을 모르시는 분들도 아이고 내 팔자야, 팔자 고쳤네, 뭐 이런 말들도 많이 하죠. 그죠? 그럴 때 쓰는 이 팔자가 이 사주팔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사주팔자는 조금 전에 보셨다시피 여기 연주, 그죠? 여기 연주, 여기 있죠, 그죠? 여기 연주, 여기 월주, 여기 일주, 여기 시주로가 되고요. 생년, 생월, 생일, 생시로 구분이 됩니다. 이렇게 네 개의 기둥이라는 이야기죠. 이렇게 네 개의 기둥인데 또 이렇게 옆으로 쭉 그으면 어떻습니까? 여기는 천간, 그죠? 이렇게 위에 거는 천간, 이렇게 밑에 거는 어, 지지라고 합니다. 연주의 천간이니까 이렇게 연간, 여기 연주의 지지니까 연지, 월주의 천간이니까 월간, 월주의 지지니까 월지, 여기는 일주의 천간이니까 일간, 여기는 일주의 지지니까 일지, 여기는 시주의 천간이니까 시간, 여기는 시주의 지지니까 시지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 중에서도 이 사주의 주체가 되는 게 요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동그라미 쳐놨죠, 그죠? 어, 별도로 표시해 놓은 게 요게 가장 중요한 자, 그런 궁이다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주팔자의 가장 중심 기운이고, 어, 자기 자신을 나타내는 기운이 요 일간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나머지 이 부분들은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부모, 형제 같은 육친을 나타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사주는 도대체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좀 알아보기로 하죠. 조금 객관성을 좀 기하기 위해 가지고 다음에서 이천이십삼 년 음력 간지달력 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 중에서 보시면 현재 십일월 달이죠. 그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달인데 자, 이렇게 올려서 보시면은 지금 현재가 이천이십삼 년이죠. 그죠? 이천이십삼 년, 그 다음 십일월이고, 그 다음에 이십일 일입니다. 그죠? 이천이십삼 년을 나타내는 건 여기입니다. 계묘년. 여기 써놨죠. 그죠? 작게 보이는데 잘 보이실려나 모르겠다. 그러고 나서 여기 보면 임술월로 돼 있고, 그 다음 뒤에 또 계해월로 돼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현재 입동입니다. 요 입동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앞에는 여기 임술월, 그죠? 요 뒤로는 계해월입니다. 요렇게 돼 있고, 여기 보시면은 계묘년이 여기 와 있죠. 그죠? 요렇게 와 있고요. 계묘년이죠. 그죠? 이렇게 계묘년이 와 있고, 여기 임술월이 아니고 현재 이십일 일이니까 요 칠 일까지만 임술월이니까, 그죠? 계해월이죠. 여기 계해월이 여기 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십일 일 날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개미가 이렇게 보이는데 글자 아주 작게 보이죠. 이렇게 개미가 와 있고, 그다음 현재, 어, 밤 열한 시 삼십 분부터 다음날 새벽 한 시 이십구 분까지가 자시고요. 그 다음에 한 시 삼십 분부터 세 시 이십구 분까지가 축시입니다. 그러니까 현재가 축시가 되겠죠. 그래서 현재 축시가 나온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객관성을 조금 유지하기 위해 가지고 다음 사이트에서 찾았는데 글자가 너무 작죠, 그죠? 자, 요거 일단 빼고요. 자, 이 부분은 보시면 사주 플러스의 플러스 운세력 아니면 플러스 만세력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찾아온 자, 그런 자료입니다. 플러스 운세력이나 플러스 만세력 치시면은 바로 이렇게 처음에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천이십삼 년, 그죠? 똑같죠? 십일월 여기 계묘년이고, 그죠? 여기 임술월부터 이렇게 계해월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색상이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요 위에 요렇게는 조금 희죠, 그죠? 요렇게는 요렇게는 조금 희고 여기부터는 색깔이 좀 진하잖아요. 여기서부터 달이 바뀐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 입동이죠. 요렇게 입동일부터 어, 달이 바뀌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칠 일까지는 임술월이고 그 다음에 팔 일부터가 계해월이라는 이야기죠. 그 중에서도 현재가 이십일 일이니까 계미일 요렇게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사주팔자 음력으로 간지가 나온, 자, 그런 아까 다음에서 보셨듯이 그 음력으로 간지가 나온 그런 달력만 있으면은, 어, 사주팔자는 누구나 바로 이렇게, 어, 세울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연주라고 그랬죠. 연주, 여기 월주, 여기 일주, 여기 시주인데 그 중에서도 요게 자기 자신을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자, 그런 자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연주 같은 경우에는, 어, 자기가 태어난 해, 그 다음에 여기는 태어난 달, 여기는 태어난 날, 태어난 시간이 되겠죠. 이 연주는 일간의 그 유아기를 나타내는 자, 그런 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요거는 그 일간의 그 성장기, 청년기라고 보면 되겠죠. 그 다음 요거는 그 일간의 장년기. 요렇게 해놓고 봤을 때 여기는 부모의 시간이고요. 여기는 조부모의 시간입니다. 여기부터 자기 자신의 시간이고, 여기는, 어, 자신의 미래 또는 그 자식궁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연간, 월간, 그다음 일간, 시간, 그죠? 그다음 연지, 월지, 일지, 시지로 되어 있는데, 여기 연간 같은 경우에는 그 조부궁이라고 합니다. 여긴 조모궁, 여기는 부모 형제궁인데 부친궁이라고도 하고요. 여기는 모친궁, 여기는 자기 자신궁이고, 여기는 배우자궁입니다. 여기는 자식궁입니다. 통틀어서. 자, 그런 정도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 시기적으로는 요렇게는 자기 자신의 그 어린 시절 유아기라고 보면 되겠죠. 그 다음 여기는 청년기, 여기는 장년기, 여기는 노년기로 보면 됩니다. 나이로 좀 따지면은 한 여기는 십오 세 정도까지, 여기는 삼십 세 정도까지, 여기는 사십오 세 정도까지, 여기는 그 이후로 보시면 되는데, 더러는 인간의 수명이 늘었으니까 여기는 이십 세, 여기는 사십 세, 여기는 뭐 육십 세, 여기는 팔십 세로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사주 프로세스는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사주 플러스 쪽에서 보는 입장은 여기 사십오 세, 특히 사십육 세부터가 되겠죠. 이때부터 제이의 인생을 준비해야 되는 자, 그런 시기다 이렇게 봅니다. 어, 사십오 세 이후는 유아기 때처럼 다시 배우고 익히는 그런 과정 거쳐 가지고 자신의 그 조금 황금기를 만드는 그런 기간이 좀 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시기적으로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천간 부분은 뭐 사람이 가장 많이 따지는 게 뭡니까? 부귀영화라고 그러죠. 그죠? 자, 부귀영화인데요. 부가 재물이죠. 그죠? 여기는 벼슬이라고 보면 되겠죠. 여기 천간 부분은 약간 귀 쪽으로 명예를 좀 추구하는 그런 성향이 강하고, 요 지지 쪽은 이렇게 재물을 좀 추구하는 자, 그런 성향이 좀 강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그 천간과 지지, 그 다음에 그 연주, 월주, 일주, 시주의 그 개략적인 특성, 자, 그렇게 알아봤습니다. 사주 명리학을 배우시는데 흔히 그 가장 그 힘들어 하신다고 회원분들이 이야기하는 것 좀 보면은 가장 먼저가 그 한자 문제를 많이 따집니다. 한자, 그죠? 한자 때문에 상당히 어렵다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 한자 어, 실제로 따져봐도 여기 천간 열자하고요. 그 다음에 지지 열두 자, 스물두 자밖에 안 되는데, 그렇다 해도 어떻습니까? 이 뜻도 제대로 모르는 이 한자 배워가면서 명리학을 공부하실 필요는 없다 하는 게 사주 플러스의 생각입니다. 다른 사이트나 다른 만세력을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을 겁니다. 그죠? 여기는 계수, 그죠? 여기는 축토, 여기 미토, 여기는 다 계수네, 그죠? 여기는 해수, 여기 묘목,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천간이 열자입니다. 그다음 지지 쪽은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수뢰 해가지고 열두 자. 자, 천간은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지지 쪽으로 한번 볼까요? 그럼 지지 쪽은 이렇게 요거 열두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원래는 여기 자부터 시작합니다. 자축, 그다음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수뢰 이렇게 해가지고 그 열두 자죠, 그죠? 이렇게 열두 자, 여기 열 자 해가지고 도합해가지고 스물두 자밖에 안 됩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굳이 뜻도 제대로 모르는 한자 억지로 그려가면서 배울 필요는 없다. 그게 그 사주플러스 입장이고, 그렇다면 이렇게 어렵게 보실 게 아니고요. 사주플러스의 그 플러스 만세력이나 플러스 운세력 보시면 이렇게 상단에 이렇게 체크하는 표시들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한, 한 써놓은 거 요거 딱 누르면 바로 바뀌어 버리죠. 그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까보다 훨씬 보기 편하죠. 그죠? 이렇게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공부하시기로 하고요. 여기 갑, 얼, 병, 정, 자, 무기, 경신, 임계로 되어 있죠. 그죠? 여기는 자, 목오행입니다. 목, 나무란 이야기죠. 그죠? 나무, 나무. 그 다음에 여기 병정은 화, 여기 불입니다. 불이고, 무기 써놓은 거는 토오행입니다. 흙이란 이야기죠. 여기 경신은 자, 그 모양, 쇠라는 이야기고, 여기 임계는 수오행이니까 자, 물입니다. 여기 밑에 보니 그렇게 돼 있죠. 그죠? 여기 갑목, 여기 갑목입니다. 그죠? 갑목. 갑목이니까 뭡니까? 이 보시면은 큰 나무죠. 이 갑목 같은 경우에는 소나무나 잣나무, 잣나무 같이 뭐 곁가지가 좀 적고 쭉쭉 솟아오르는 자, 그런 큰 나무를 갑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쭉쭉 뻗어 올라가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자아도 상당히 강할 수 있고 또 의욕적이고 또 긍정적이라 가지고 어, 리더십이 상당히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쭉 올라가다 보니까 세상이 눈 아래를 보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리더의 기질이 좀 있어 가지고 여기에 자기 자신이라고 그랬죠. 그죠? 여기가 갑목인 사람들은 뭐 하다못해 통반장이라도 해야 직성이 풀린다 막 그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런 식으로 여기 갑목이고요. 여기 갑목입니다. 그 다음 여기는 을목입니다. 을목. 채송화나 봉숭아 아니면 난초 같은 이런 작은 화초나 그런 넝쿨이나 잔디 같은 자, 이런 어, 덜풀도 포함이 되고요. 그렇게 어, 작은 풀들을 말합니다. 을목 같은 경우에는 갑목에 비해서는 어, 다소 좀 약하죠. 그죠? 좀 여성적인 자 그런 면모도 좀 있을 수 있겠고, 또 화초처럼 또 예쁜 자 그런 사람들도 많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신이 을목인 사람들은 남들한테 크게 나서지 않고 또 소리 소문 없이 좀 도우려는 그런 성향도 강하고, 또 끈기와 인내가 강해가지고 현실에 대한 적응력이 상당히 강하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여기는 병화입니다. 그죠? 병화, 병화죠. 그죠? 이렇게 병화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이 병화 같은 게 큰 태양을 말합니다. 태양이다 보니까 화끈한 자, 그런 타입이 돼가지고 밖으로 좀 드러내고 나타내는 좀 영웅적 자, 그런 기질도 좀 강하고, 또 화끈하다 보니까 입 바른 소리를 많이 하는 자, 그런 편이고, 또 참을성이 좀 부족해가지고 섣부르게 화를 내는 자, 그런 경향도 강하지만은 또 불의 성정상 어떻습니까? 아, 뒤끝은 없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 또 이 화오행 같은 경우에는 또 언변이 좀 탁월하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정화죠, 그죠? 이 정화 같은 경우에는 그 촛불이나 난로불, 등잔불 같이 뭐 일정한 공간에서 온기와 열기를 발산해 가지고 주변을 밝혀주는 자, 그런 작은 불을 말합니다. 자신을 태워 가지고 주변을 밝혀주는 그런 경우라 가지고 남들한테 대한 뭐 봉사정신도 강하고, 등불같이 작지만은 또 어둠을 좀 밝혀주는 은은하고 좀 끈기 있는 자, 그런 불에 속하기도 하겠고, 또 작은 곳을 좀 집중적으로 비추는 자, 그런 성향이 있어 가지고 좀 감추어지거나 가려진 곳을 좀 잘 찾아낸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어, 정화 같은 경우에는 태양과 같이 넓은 들판을 밝히는 게 아니라 가정이나 직장 같은 작은 공간에서 자신의 역할을 하는 좀 가정적인 자, 그런 분위기도 좀 나타낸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무토입니다. 그죠? 큰 태산도 포함이 되겠고, 또 황무지나 모래 같은 그 황폐한 자, 그런 땅을 말합니다. 어, 태산과 같이 큰 땅이다 보니까 주변을 좀 아우르고 포용하는 성향도 좀 강하고, 또 남의 잘못도 쉽게 그 이해하고 용서할 줄 아는 자, 그런 아량도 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흙이 어떻습니까? 흙이 이렇게 있으면은 어떤 걸 갖다 놔도 다 포용하죠. 그죠? 그 정도로 좀 아량도 있는 그런 성향도 가지고, 또 상대편이 좀 잘못을 하더라도 너그럽게 용서를 할 줄 아는 자, 그런 성향도 가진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 토 같은 경우에는 그 중립적인 성향이 강해가지고 주변 사람들 간에 뭐 갈등이나 충돌이 있으면은 중재자로서의 역할도 어, 도맡아서 잘하는 자, 그런 성향을 가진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기토가 나와 있죠. 그죠? 이 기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네. 그죠? 이 기토 같은 경우에는 논이나 밭, 아니면 화단, 정원 같은 뭐 작은 땅을 말합니다. 작은 땅이다 보니까 어, 상당히 좀 물기도 머금고 또 나무가 잘 자라는 막 좋은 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어, 그렇지만 좀 작은 땅이다 보니까 소극적인 태도로 어, 자기 방어적인 그런 성향도 좀 나타나기 쉽겠고, 또 환경에 좀 영향을 좀 많이 받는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 기토 같은 경우에는 규율이나 규칙, 도덕 같은 걸 잘 준수하고 또 안정을 좀 추구하는 자, 그런 타입이다, 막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경금이죠. 그죠? 요게 경금입니다. 이 경금 같은 경우에는 그 무쇠나 바위 같은 뭐 재련되지 않는 자, 원석을 말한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가공되지 않는 자, 그런 원석이다 보니까 순수하고, 또 이 경금 같은 경우에는 좀 어리파를 좀 자처하는 자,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이렇게 그 가공되지 않는 원석이다 보니까 이 경금 같은 경우에는 화로 좀 재련을 해야 사람한테 좀 유용한 뭐 보석이나 연장이 될 수 있는 자, 그런 기운이다, 뭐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신금이죠. 여기 있죠. 그죠? 신금. 여기 신금 같은 경우에는 보석이나 연장 같은 작은 쇳조각을 말합니다. 이 신금 같은 경우에는 어, 인공적인 색채가 좀 가미돼 가지고 이 원석으로 다듬어진 자, 그런 보석류를 말합니다. 신금일간인 자, 그런 분들은 어, 보편적으로 얼굴이 희고 이쁘다 뭐 이렇게 보기도 하니까 어, 주변 분들 참고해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기 자신이 귀중한 보석인 만큼 좀 혁신적인 아이디어나 막 독창적인 자, 그런 성향도 많이 나타나고, 또 작고 여려 보이지만은 경금이 이렇게 신금이 되려면은 강한 불을 좀 견뎌내고 새로 만들어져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끈기와 인내력도 강하고 상당히 그 예리한 자, 그런 면모도 갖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신금은 보석이나 연장이라고 그랬죠. 항시 그 태양이 비치는 어, 밝은 곳이라야 자신의 그 자태를 뽐낼 수 있는 자, 그런 기운이니까 항상 병화를 기다리는 자, 그런 성향을 좀 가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임수입니다. 이 임수 같은 경우에는 강이나 바다와 같이 크고 또 움직이는 자, 그런 물을 말합니다. 큰 물이다 보니까 뭐 상황에 잘 순응하고 또 변화에 적응하는 힘이 좀 탁월하고, 강물이 이렇게 흘러가다가 태산이 있으면은 비켜가죠, 그죠? 산이 이렇게 있으면 비켜가는데 또 작은 흙덩이가 있으면 어떻습니까? 가차없이 밀고 지나가죠, 그죠? 이렇듯이 강자에는 좀 약하고 또 약자에는 좀 강하게 밀어붙이는 무대포적인 자, 그런 성향도 좀 가지고 처신을 잘하다 보니까 좀 지혜 있는 자, 그런 행동을 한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또한 이 임수 같은 경우는 흐르는 물이다 보니까 사람을 많이 만나는 뭐 대인관계 업무가 많은 자, 그런 직종이 좀 맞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계수 같은 경우에는 안개나 시냇물, 찻잔에 물같이 뭐 작은 물을 말합니다. 작은 물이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속이 들여다 보이는 그런 물이죠. 그러다 보니까 거짓말 좀 못하고 순수한 그런 성정에 어, 자신을 희생해 가지고 어, 다른 사람들을 좀 도우려는 자, 그런 희생정신도 강하고 크게 그 드러내지 않는 자, 그런 스타일이라 가지고 좀 자기 발전이 좀 약하다 이렇게 보기도 하니까 자, 그런 부분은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너무 길어지니까 요 지지 부분은 어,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그 사주팔자의 구성이 어떻게 됐는지 자, 그런 부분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그 천간에 갑목, 을목, 병화, 정화, 무토, 기토, 그 다음 경금, 심금, 임수, 계수의 어, 특성들 개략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사주팔자 명리학을 공부하는데 가장 기본이 음양오행입니다. 처음부터 시작하는 게 이 음양오행이고 마무리도 역시 이 음양오행입니다. 한마디로 사주팔자 명리학 공부는 음양오행에서 끝난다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잘 알아두시면은 명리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많은 도움이 될 걸로 봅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